만덕에서 센텀 가는 대심도 이제 터널이 거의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내년 일월 되면 개통식을 할 겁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한, 한 달간 정도는 시험 운전을 하다가 그렇게 개통이 되면은, 어, 우리 지금 국제신문사 앞에서 대심도로 들어가는 터널 진입부가 있고 또 이제 나오는 그런 또 이제 입구가 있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서 만덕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고 만덕에서 또 내려오는 이제 차들을 수행할 수 있는 도로가 되어집니다. 그런 면에서 이제, 어, 또 여러 가지 이제, 어, 도로가 확보되고요. 또 이제 만덕 삼 터널이 개통되었는데 그와 연결되면은 앞으로 연제구 같은 경우는, 어, 사통팔달 이런 교통망을 가지고 있고, 다음에 지하철 일 호선 또 삼 호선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연제구는 아마 교통의 요충지로 해서 시민들이 제일 많이 찾는 그런 지역이 안 되겠나.